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30일 신년사를 통해 지난 한 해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도민 여러분께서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국고예산 7조 원, 전남 예산 8조 원 시대를 열었다며 그리고 남해안 철도와 경전선 전철화, 광양항 활성화 등 전남의 미래 성장을 뒷받침할 든든한 기반을 하나하나 쌓아 올릴 수 있는 계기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이어 전남 지역은 오는 2023년부터 목포와 부산을 2시간 20분대에 오갈 수 있는 광역고속 전철 시대가 열리게 되며 금년에는 블루 이코노미 6대 프로젝트인 에너지, 관광, 바이오, 미래 운송기기, 농수산 생명산업, 스마트시티를 본격 추진해 전남의 제2도약을 이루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올해는 지역 발전을 선도할 수 있는 3대 핵심 과제 추진에 도정의 역량을 결집하겠다고 언급한 뒤 의과대학을 전남에 유치하고 197개국 2만 5천 명이 참여하는 2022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를 여수를 중심으로 남해안 남중권에 유치하여 전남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것은 물론 4세대 원형 방사광 가속기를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에 유치하여 광주 전남 대학과 기업의 연구 역량을 높이고 전남을 글로벌 에너지 산업의 메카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역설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였습니다. KBCS.